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래소녀입니다. 네, 제가 오늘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이게 그냥 이게 만능 점토인데 약간 조금 더 무거운 것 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만능 점토고요. 이거 신청 들어와서 한 건데 방법은 없어서 제가 한번 발명을 해봤는데 이거 출처 한 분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출처 꼭 밝혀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출처 꼭 밝혀주세요. 소리 들려드릴게요. 이게 좀 잘 떨어지는, 손에서 일단 손에는 진짜 안 묻어요. 손에는 안 묻는데 이렇게 세워지면 좀 더 좋은데 이렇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세워볼까요? 세워지네. 잠시만요. 이렇게 했는데 지금 TV가 보이는 바람에 일단은 세워지긴 세워졌으니까 저 지금 집밥백 동생 그거 보고 있는데 저 혼자거든요. 그래서 그냥 틀어만 놨는데 이거 조용히로 해놓고 TV 버튼에 보면 조용히라고 써있잖아요. 그거 해놨습니다. 거치대 세울 수도 있고 이렇게 좀 더 낮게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좋은 그런 거치대가 있어요, 저는. 맞다, 이거 거치대 조금 높이를 한번 올려볼게요. 네, 이렇게 한번 올려봤습니다. 그리고 지금 확대한 상태인데 확실히 이렇게 높아졌죠. 너무했나? 아니다, 그냥 이 정도로 할게요. 아무튼 한번 이거 빨리 만들어 볼게요. 일단 준비물은 야광 액계 꼭 아니어도 되고 너무 탱글거리지 않는 액계 이상 다 됩니다. 아모스 매플 책풀 될지 잘 모르겠고 얘는 준비물 아니에요. 팔 옆에서 붙을까봐. 아이고. 그리고 아이클레이, 그러니까 아클이라고 하면 되죠.
그 섞을 통인데 전 섞을 통이 여기가 좀 더럽고 안에는 하나도 안 더러워요. 아, 여기 조금 그러네. 아무튼 일단 통 섞을 거 물입니다. 그럼 바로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일단 이거 출처 저 완전 100% 확실합니다. 두 번 말하지만. 저는 양을 조금만 만들려고. 조금만 만들 거예요. 하고 이게 아모스 물풀을 넣어줍니다. 이래서 제가 출처 저라는 거입니다. 왜냐면 이렇게 하신 분들 한 분도 없어요. 제 출처입니다. 아모스 물풀을 이 물풀이란다. 이 아크릴의 반 정도? 아니면 1대1 비율로 넣으셔도 됩니다. 전 거의 1대1 비율인 것 같아요. 친구한테 카톡이 오네요. 아, 그리고 구독자 47명인가? 48명인가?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요즘에 디즈니님이 저에게 좀 말을 걸어주시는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거치대가 너무 좋아서. 근데 거치대가 쓰러질 때가 또 있어요. 출처 저 완전 확실하고요. 아마 이렇게 하신 분들 몇 분 계실 수도 있으니까 여기까지는 아마 그분 출처라고 해드릴게요. 원래는 제가 이렇게만 하려고 했는데 유튜브 보다가 있을까봐 여기서 안 멈추고 계속했습니다. 이거 진짜 출처 완전 확실하니까 제발 좀 출처 좀 밝혀주시면, 아니, 밝혀주세요. 제가 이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아까 안 보이셨나요? 죄송합니다. 맞다. 이게 소다 없이 이렇게 점토를 액점을 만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소다는 절대 필요 없고요. 좀 뻑뻑하게 되네요. 이렇게. 이거 완성 아니고요.
그럼 만능 점토, 여기서도 만능 점토고요. 이제 이 상태로 물을 넣어주세요. 물은 이 아이클레이, 물을 넣고 나서 이 아이클레이가 2분의 1이 될 때까지, 이 물이 2고 이 아이클레이가 1이 되게 2분의 1 넣어주세요. 아이고, 흘렸다. 자꾸 안 보이게 하네요. 근데 이거 왜 만졌지? 잠시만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물티슈로 꺼내려다가 넘어질 뻔했어. 물티슈가 조금 높은 곳에 있어, 저한테. 지금 고등학교 끝났나봐요. 종이인가? 그게 울려요. 근데 되게 늦게 끝나잖아요, 고등학생들. 아휴. 일단은 계속 녹여주셔야 돼요. 우선 빨리 진행을 하려고 그러면 자꾸 이렇게 막 시간이 가네요. 이렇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원래 이렇게 되지 말고 너무 찐덕하잖아요. 그래서 물을 8번? 8번인가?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넣어주시는 대로 넣어주세요. 감으로 해서 넣어주시면 돼요. 감으로 하면 저는 좀 더 잘 되더라고요. 어쩔 때도 안 될 때도 있고. 이렇게 막 물거운데 막 약간 찐덕한 정도잖아요, 이게. 이렇게 약간 물거운데 찐덕한 정도. 약간 찐덕해야 돼요, 이렇게. 물을 한 번만 더 뿌려줄게요.
엄청 쬐끔 넣었고요. 소량 넣었습니다. 엄청 소량 넣었어요. 이렇게 되셨으면 이렇게 막 엄청 길게 잘려올 때까지 해주시고요. 이제 여기에 야광 액괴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는 거 아이클레이 그냥 다 이렇게 해가지고 넣는 거는 다른 분 출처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 바로 전에 아이클레이에 물풀을 넣었기 때문에 제 출처입니다. 제가 다 이유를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래도 자기 출처를 우기시는 분들은 댓글을 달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전 신고 누르겠습니다. 영상에도 막 댓글 맨날 달잖아요. 그 부분 제가 신고할 거고요. 댓글도 제가 악플 많이 달 겁니다. 그러니까 꼭 밝혀주세요. 안 그러시면 저도 진짜 가만두지 않을 거고요. 저한테 뭐 욕을 해도 저도 똑같이 할 거예요. 저도 그 정도로 화났습니다. 지금 화난 게 아니라 라고 할 겁니다. 아니, 그니까 저도 지금 화났다고. 악플 다는 이유는 제가 출처 꼭 밝혀달라고 했는데 그런데도 님은 안 밝혀주셨으니까 제가 화났다고. 정말 짜증 폭발했다고. 뚜껑 열렸다고 지금. 그래서 악플 다는 거라고 저는 시크하게 말할래요. 왜냐면 제 거 막 도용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전 싫어하거든요. 근데 저는 오빠랑 놀다가 이름이 그렇게 된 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내년 되면은 이사도 가고 그때 이제 다시 또 이름 바꿀 수 있대요. 그래서 그런 기념은 아니고 이사한 집을 소개해 드릴게요. 나중에. 이사를 할지 안 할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저도 일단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라임이 있게 좀 약간 만세처럼 이렇게 막 얌전하진 않는 것 같아요. 만세가 얌전한 편은 아니잖아요. 만세가 삼둥이 아시죠? 다들 아실 거예요. 꼬맹이들 빼고. 이렇게 됐는데 이제 이거 끝이고요. 정말 간단하죠? 초간단 액괴이니까 꼭 한번 만들어보세요. 근데 뭐 초간단인데 몇 분 걸림 뭐 이런 거 하지 마세요. 그리고 그냥 제 영상에서도 이제 막 바, 뭐 바 같은 거나 빠놀이 같은 것도 하지 마시고요. 그런 등등 다 하지 마세요. 이제 어차피 하시는 분들도 없으니까 일단 하실 것 같아서 1바 같은 거 하신 분들 있더라고요. 크리마이스인가? 홍보하려고 했는데 그걸 보고 나서 제가 충격받았습니다. 1등은 괜찮아도 1바는 진짜 완전 1바라고 하는 그 자체를 제가 싫어하거든요. 일단 섞을게요, 저는. 그래서 좀 비교가 되게 섞을게요. 이렇게 놓고 이거는 아까 만든 거, 이거는 방금 만든 거. 얘도 되게 쫀득쫀득해요. 얘는 방금 만든 거. 아니, 아까 만든 거. 이거 만들기 전에, 이거 바로 만들기 전에 만든 거. 약간 만세처럼 얌전하진 않네요. 아, 만세처럼 죄송합니다. 사고를 요즘에 좀 많이 쳐서. 시대가 약간 쇠파이프래. <laughs> 아, 이게 손에 묻는다 해도 이렇게 톡톡 보시면 일부러 묻혀야겠네. 이렇게 막 묻으셨다 하시면 아이고, 막 들렸다 놨다 이렇게. 안돼, 안돼, 안돼. 톡톡 쳐주시면 진짜 다 떨어지고요. 네, 아무튼 이때까지 모래소녀의 수제 만능 점토 만들기였습니다. 근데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곧 있으면 50명이잖아요. 그래서 구독자 기념 같은 거 올릴 거예요. 네. 아무튼 이때까지 모래소녀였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센스쟁이 하트.